흔한 대학원생의 책상. 그녀의 파티션엔 한 줄기 희망이 붙어있다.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행 항공권 티켓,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 시내 지도가 그것이다. 산적한 기말과제 앞에 막막해질 때마다 그녀는 여행 준비물 리스트를 꺼낸다. 빨간 별표로 표시해둔 탱고 구두, 탱고 옷. 그녀는 왜 아르헨티나에 가려는 것일까? 탱고의 기원은 정확히 알려진 것은 아니지만 19세기 말 온갖 이민자가 모여든 부에노스아이레스 남동부의 항구 도시 보카에서 시작됐다고 한다. 고향을 떠나 한없이 외로운 사람들이 부둥켜 안고 추던 춤. 탱고는 그 어떤 춤보다 깊이 안아주는 춤이다. 과거 빈민가에서 추는 천박한 욕망의 춤이라며 홀대받던 탱고는 20세기 초 유럽에 진출하며 아르헨티나를 대표하는 문화가 되고 1980, 90년대에는 미국 브로드웨이를 휩쓸며 전 세계적으로 열정과 매혹의 아이콘이 됐다. 그나저나 지구 반대편에 살고 있는 나는 어쩌다 탱고에 이렇게 푹 빠져버린 것일까? 내가 탱고를 처음 배우기 시작한 것은 4년 전. 29살의 나는 해야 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대부분 경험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 날이 많다는 것이 조금은 막막한 채로 30대를 맞이해야 하는 상황이었다. 그때 라보카에서 탱고를 추는 영상 하나를 보았고 저곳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무작정 탱고를 배우기 시작했다.
그리고 또 한편의 영화.
喺阿根廷揾嘢做唔係咁 容易，因為呢度唔係好 多中國人。
왕가위 감독 영화 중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해피투게더다.
同何寶榮分開之後，我嚟咗布宜諾斯艾利斯，喺一個 Tango bar 度做 reception。
만남과 헤어짐을 지겹게 반복하는 두 사람. 가까워지려 하면 할수록 괴롭다는 걸 알면서도 결국 혼자 출 수 없는 춤 탱고처럼 두 사람은 서로 뒤엉켜 부대낀다. 이과수 폭포를 보기 위해 찾은 지구 반대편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그들은 목적도 길도 잃은 채 그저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. 왜 왕가위 감독은 이 두 사람을 아르헨티나에 데려다 놓은 걸까? 이 낯선 곳에서 서로를 강렬히 원하면서도 도저히 가까워질 수 없는 두 사람의 처절한 사랑 이야기를 나는 참 좋아했다. 어쩌면 탱고도 사랑도 삶도 그냥 그렇게 감당해야 하는 아픔과 슬픔, 외로움, 아름다움 같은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다.
이번 정류장은 과천동 주민센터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의왕톨게이트입니다. 이 버스는 경기도 버스입니다.
아르헨티나에 가면 아무 생각 없이 춤만 추고 싶다.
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탱고가 생겨난 그곳에서 그들의 춤과 삶과 영혼을 만나고 싶다.
감사합니다.
어쩌면 그것들이 이미 다 내 안에 있었다는 걸 알게 될지도 모르지만. 한동안 하고 싶은 것만 하며 살 생각이다. 언제부턴가 해야 할 일만 남아있고 하고 싶은 건 사라져버렸던 나. 탱고는 어쩌면 그런 나에게 나는 내 삶에서 내가 진정 원하는 것에 있어선 아직 근처에조차 가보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실마리를 주고 있는지도 모르겠다.
탱고를 찾아가는 길에 나는 그것을 만날 수 있을까?